이 제품은 제로이드 수딩 크림 160ml입니다. 이 제품은 건성 피부를 위한 진정 및 보습 효과가 뛰어난 크림으로 피부과에서도 추천하는 만큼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통기한이 2028년까지 남아있어 장기간 사용이 가능하며 성분 역시 순하고 자극이 없어 민감한 피부에도 적합합니다. 특히 이 크림은 쫀쫀하면서도 가벼운 제형으로 빠르게 흡수되어 보송한 느낌을 줍니다. 사용 후에는 끈적임 없이 산뜻함을 느낄 수 있어 데일리 스킨케어의 안성맞춤입니다. 속건조를 완화해주고 피부 진정 효과도 우수하여 다양한 피부 고민을 가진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제로이드의 soothing 크림으로 건강하고 촉촉한 피부를 경험해보세요. 이 제품은 제로이드 인텐시브 크림 MD입니다. 이 크림은 80ml 용량으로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하며 주로 피부 진정과 보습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무향 제품이라 민감한 피부에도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로이드 인텐시브 크림은 피부 장벽이 손상된 부위에 물리적인 보호막을 형성하여 수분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사용 후 끈적임 없이 산뜻한 마무리감을 제공하며 건조한 날씨에도 보습력이 뛰어납니다. 다만 가격대가 약간 높은 편이라 지속적인 사용에는 고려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장점을 지닌 제로이드 인텐시브 크림 MD는 건강한 피부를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제로이드 인텐시브 리치 크림 MD 80g입니다. 이 크림은 건성 피부를 위한 제품으로 진정과 보습 효과가 뛰어난 것이 특징입니다. 80ml 용량으로 적당한 크기를 가지고 있어 데일리 사용에 매우 편리합니다. 주요 성분으로는 글리세린, 카카오씨 버터, 판테놀 등이 포함되어 있어 피부에 깊은 보습을 제공합니다. 사용 후에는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마무리되며 민감한 피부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특히 환절기나 겨울철 건조함을 겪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제로이드 인텐시브 리치 크림 MD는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피부 고민이 많으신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매일의 피부 관리에 손쉽게 활용해보세요.